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예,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차. 네, 일단은 저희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은 투싼 iX 차량이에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면 2010년식의 주행거리 14만 킬로, 단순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LX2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일단은 1세대 투싼에 비해서 정말 혁신적인, 입이 닳도록 말해도 다 말 못할 만큼 정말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죠. 네, 1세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좀 우락부락하고 투박한 이미지였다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세련되고 날카로운 느낌이 나는데요.
예, 맞습니다.
이 앞부분은 약간 3,000원 느낌도 들지 않아요? <laughs> 네, 약간 왜 앞부분 보면 나는 왜 물고기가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네, 앞부분 보시면은 이 앞에 이 hexagon 그릴, 네, 육각 그릴에서부터 펼쳐지는 익사이팅한 디자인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익사이팅보다는 제가 보기엔 익살스럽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좀 더 귀여운 이미지가 보입니다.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귀엽지 않나요?
예, 앙증맞네요. 예.
네, 앙증맞고 좀 귀여운 이미지다 보면은 이 뒤에 옆면하고 뒤에 부분은 나 이렇게 얼굴은 이렇지만 SUV야 하는 느낌이, 네, 그쵸.
예, 반전 매력이 있죠.
그런 반전 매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일단 옆부분 보시면 정말 아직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간 차량이에요. 거기에 사이드 리피터부터 요 밑에, 네, 밑에 스커트 부분 보시면은 조금 위로 올라가는 느낌과 함께 좀 스포티함을 같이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캐릭터 라인들을 적극적으로 넣음으로써 좀 더 다이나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기에 이 위에 있는 roof rack, 이 roof rack이 사실상 뭘 쓰질 않아요. 여기다가.
그렇죠.
네, 뭘 쓰진 않지만 없으면 정말 SUV의 밋밋함을 <laughs> 보여주는 게 바로 또 이 roof rack이에요. 계륵 같은 존재죠. 있어도 쓸모는 없는데 없으면 안 되는, 네, 그런 존재가 바로 이 SUV의 roof rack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쉬운. 예. 네.
그리고 이 뒤에 부분은 확실히 좀 더 넓고 커 보이는 느낌을 주는데요. 네, 트렁크 밑에 보시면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트렁크 공간은 보셔야죠.
그렇죠. 한번 보여주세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우와 넓다라는 느낌은 들지는 않아요, 사실. 네, 그렇게 엄청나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SUV다 보니까 높은 짐 싣거나 큰 짐 같은 거 싣기에는 유용한 트렁크 공간이 나오고요. 거기에 좀 더 큰 짐을 실어야 할 때는 6대4 폴딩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정말 또 이게 또 하나의 계륵 같은 존재, 없으면 안 되는, 네, 이 롤 스크린. 롤 스크린 한번 껴졌나요? 네, 끼워졌죠. 아우, 힘드네요, 끼기가. 네, 이 롤 스크린이 SUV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랑 실내 공간이 같이 열려 있어요. 터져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럼 트렁크 공간에 냄새나는 물건을 실으면은 실내에 다 냄새가 배겨요.
그렇죠.
네, 조금이라도 냄새를 막기 위해서, 완전히 차단되는 건 아니지만, 네, 조금이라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롤 스크린이 있으면 훨씬 좋겠죠.
예.
네, 롤 스크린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렇네요.
네, 그러고 옆에 모습, 아, 혀가 꼬이네요. 너무 말을 많이 해서. 네, 옆에 모습 보시면은 옆면도 뭐 크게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기스가 심하진 않아요. 네, 눈이 찌그러질 만큼 아, 여기 좀 안 좋은데 그런 쪽은 없습니다. 깨끗해요. 네, 생각보다 깔끔한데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둘러봤고요. 저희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가지고 시동 걸어봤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시끄럽진 않아요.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조금 소음이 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네, 딱 그냥 디젤 차에서 날 정도의 그 정도의 소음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옵션 전체로 설명드릴 건데, 이 차량의 최고 완소 아이템 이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보여주세요.
아, 개방감 넘치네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 정말 완소템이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엄청 넓은데요?
네, 이 공간이 웬만한 파노라마 선루프 대비해서 더 넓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만큼 넓은 파노라마 가지고 있고요. 이 앞으로 보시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핸즈프리하고 오디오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아쉽게도 크루즈 컨트롤은 빠져있네요. 요 당시만 해도 크루즈 컨트롤이 그렇게 흔한 옵션은 아니었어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네, 하이패스 룸미러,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도 쓰기도 편하고.
그렇죠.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이쪽에 상단 매립되어 있는 내비게이션. 네, 저는 상단 매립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네, 시야에는 정말 잘 들어오는 그런 내비게이션이에요.
그렇죠.
거기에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고, 후방 카메라도 정말 잘 들어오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요쪽 부분이 조금 요 차의 개성을 대변하지 않나.
예. 좀,
네, 정말 개성 있는 모양의 <laughs> 무슨 갤러그 느낌도 <laughs> 나지 않아요?
예, 그런 느낌도 나고, 저는 기지모 느낌도 나고요.
네. 네, 되게 개성 있는 디자인의 오디오와 이제 에어컨 버튼인데요.
예.
보시면은 중간에 이제 traction control하고 이제 다운힐 어시스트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이쪽에 들어가 있으면서 밑에 dual full auto 에어컨이에요. 그래도 네, 운전석, 조수석 다 다른 온도로 쓸 수 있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함께 요 밑으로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렇네요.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 네, 컵 홀더. 네, 전체적으로 요쪽은 좀 단조로운데 여기가 정말 개성 있네요. <laughs> 네.
그러게요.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요.
네, 일단은 이렇게 실내 앞부분 전체적으로 봤고요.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넘어왔는데요. 뒷자리 공간도 확실히 국산 SUV답게 정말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무릎 공간도 뭐 충분하다고 느껴지고요. 헤드룸 역시 충분하다고 느껴집니다. 거기에 뒤에 이 시트감이 생각보다 뒷자리 이용을 안 하셨나봐요. 네, 뒷자리는 정말 시트가 정말 깨끗해요. 네, 그리고 시트감도 정말 좋고 그 열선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겨울에 필수는 열선. 네, 엉덩이가 정말 따뜻하네요.
그쵸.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봤고요. 나가가지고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이 투싼 iX 실내 실외 전체적으로 확인하셨는데요. 이 차는 일단 투싼 2세대 모델입니다. 1세대와는 정말 혁신적인 디자인의 변화가 있는 그런 차량이죠. 일단 간단하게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 2010년식의 주행거리 14만 킬로, 단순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의 LX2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일단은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정말 엔진 상태하고 미션 상태가 괜찮아요. 네, 괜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실내에서는 정말 이 외모만큼이나 정말 개성적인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호불호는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이 외모도 마찬가지죠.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세련된 이미지와 상반되게 또 산천어의 이미지까지 <laughs> 네, 약간 물고기 얼굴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정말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갈렸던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대중들에게 인기를 많이 받은 차량이죠. 네, 이 차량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SUV를 좋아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금액 대비해서 좀 더 큰 차체를 원하시거나 그런 분들한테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게 금액이 많이 내려갔어요. 네, 좀 가격이 저렴한 가격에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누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SUV가 갖춰야 될 모든 조건은 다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실내 공간 역시 넓고요. 트렁크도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roof rack까지, 네, SUV가 가져야 될 모든 요소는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차 전체적으로 리뷰를 한번 해드린 거고요. 이 차 직접 보기를 원하시면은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들 가져와서 리뷰를 계속 해드릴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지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